오늘 소개할 물건은 매물번호 529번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상남면 미산리에 위치한 급매물 토지를 소개합니다. 바로 이곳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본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 두 필지로 나뉘어져 있으며 면적은 3728제곱미터로 약 1127평입니다. 본 토지는 공기 좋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방내천 앞에 위치해 있으며 토지가 산 아래 위치해 있어 전망이 좋은 토지입니다. 또한 2차선 포장도로와 인접해 있어 차량 소통이 원활합니다. 전원주택지나 펜션, 캠핑장, 농산물 재배지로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평수가 너무 커서 부담되시면 가족이나 친한 지인과 같이 하셔도 좋은 토지입니다. 매매가는 1억 143만원으로 평당 9만원에 나왔으며 주변 시세보다 매우 저렴한 토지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현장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2차선 포장도로와 인접된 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본 토지 앞 도로 건너편에 방내천이 흐르는 모습이며 물이 아주 맑고 깨끗해 보입니다. 현재 본 토지에는 경작을 하지 않아 자풀이 많은 상태입니다. 위쪽 토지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본 토지에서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시야가 확 트여 전망이 좋습니다. 전기는 토지 옆 전주에서 인입 및 설치가 가능하며 식수는 지하수 관정 작업을 해야 합니다. 본 토지에서 차량으로 면소재지 7분, 인제 IC 10분, 양양 25분, 속초 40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